되나요? 네, 라이트를 켰다가, 네, 안녕하세요. 실버용품을 리뷰하는 늘찬 복지용구입니다. 어, 오늘 그 리뷰할 제품은 SPIRIT X4라고 하는 어, 노인장기요양보험 복지용구 성인용 보행기 신제품을 제가 오늘 리뷰하려고 어, 이렇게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제품을 제가 오늘 보고 한두 시간 정도 회의를 했거든요. 회의를 하면서 이 제품의 포인트가 무엇인가 라고 이렇게 면면이 보니까요, 딱 세 가지로 요약이 되더라고요. 구매하시는 분들께서는 요 세 가지 특징을 보시고요, 어르신께 맞는지 안 맞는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요, 바퀴입니다. 요 바퀴가 PU 바퀴인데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이게 바퀴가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옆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앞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타이어가 광폭 타이어입니다. 그리고 쿠션감이 살짝 있어요. 그리고 이 바퀴의 그 어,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어, 험로를 잘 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바퀴가 좀 작고 뒷바퀴가 크면 코너링은 좋은데 보행기가 휙휙 움직이고요. 앞바퀴가 크고 뒷바퀴가 작은 경우에는 험로는 잘 가지만, 험로는 잘 가지만 조향감이 좀 어렵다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 바퀴는 이십이 센티미터로 앞뒤가 키가 또 크기가 똑같습니다. 광폭 타이어에다가 사이즈 구경이 크기 때문에, 어, 보행기가 험로도 잘 가지만 어, 주행을 할 때 안정감이 있다는 이런 특징이 있고요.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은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제 보행기의 어떤 트렌드가 돼버린 것 같아요. 이제는요. 어, 카본, 어, 소재의, 어, 성인용 보행기입니다. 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카본 소재의 성인용 보행기는 지금 현재 통상적으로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대인데요. 얘는 지금 사십만 원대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카본 소재의 보행기 중에서는 그래도 가격대가 합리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위에 올라와 보니까요, 요 손잡이가 굉장히 눈에 띕니다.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자, 제가 그 예전에 중국의 그 박람회 갔을 때도 요런 류의 손잡이들이 유럽에서 많이 사용하는 거를 제가 볼 수 있었는데요. 이 그립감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잡았을 때 완전히 손에 감깁니다. 때문에 어르신들 사용하실 때 상당히 좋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요런 그 많은 장점이 있는, 어, SPIRIT X4의 어떤 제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손잡이부터, 아, 바퀴까지 한번 꼼꼼하게 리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재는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카본이고요. 아, 타이어는 PU 소재, 그리고 각각 접합부는, 어, 폴리, 그러니까 강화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좀 되어 있습니다. 어, 제품의 마감 퀄리티는요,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폭이 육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어르신들 사용하시기에 좁지도 않고 넓지도 않고 아시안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깊이는 지금 칠십이 센티미터인데요. 한번 앉아볼게요.
자, 사이드 브레이크를 내리고요. 한번 옆으로 놓고 앉아 보겠습니다. 이제 느낌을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앉았을 때, 네, 상당히 좋습니다. 네, 어르신께서 시트에 앉았을 때, 어, 깊이감도 좀 있어야 되지만 이 등받이의 그 포지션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런 테스트가 좀 많이 되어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높이 같은 경우에는, 어, 손잡이부터 바닥까지 칠십일 센티미터에서 구십일 센티미터까지 어, 무려 여덟 단계 조, 어, 조절이 됩니다. 그런데 여덟 단계 조절이 되는데 제가 보니까요, 한 열 단계 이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높이를 상당히 디테일하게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이 정도의 높이 조절, 어, 범위라면 어르신 키로 환산했을 때는 백오십 센티미터에서 백칠십팔 센티미터까지 어르신들이 무난히 사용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조사의, 어, 제품 설명서를 보면은, 어, 어르신의 키를 백오십에서 백칠십팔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어, 명시를 해 놓았습니다. 의자 높이 한번 보겠습니다. 의자 높이 같은 경우는 오십오 센티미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량은 놀라지 마십시오. 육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상당히 가볍습니다. 어, 카본 소재이면서, 어, 각 부위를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해 놓았지만 무게 하중이 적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무게 하중은 무려 백 킬로그램입니다. 어, 일반 우리 그 항공기 두랄루민 소재나 아니면 알루미늄 소재의 무게 하중과 거의 동등하다는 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그, 어, 조립의 마감 품질이 좋기 때문에 무게 하중이 조금 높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가방을 보겠습니다. 가방은 탈부착형이고요. 어, 수납 용량은 오 킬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킬로그램이면요, 어르신들 밖에 나가 장 보시고, 어, 장 보신 물건 담아오기에 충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손잡이부터, 어, 바퀴까지 한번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심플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pirit X4라는 제품을 처음 보고 눈에 처음에 확 들어왔던 어떤 그 부위는요, 손잡이에요. 이 손잡이 잠깐 세워볼게요. 손잡이를 보시면요, 자, 보세요. 어, 손잡이를 잡았을 때 요 손, 손날, 요쪽 손날이죠. 손날을 지지하는 거치대, 그리고 이 손바닥이 붙으니까 손바닥 거치하는 데 되게 넓어요. 넓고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얘를 잡았을 때 착 붙는 느낌이고, 더 제가 좀 놀라웠던 점은 뭐냐면은 보통 이렇게 보행기를 이렇게 그 끌고 이렇게 다니시면 손이 앞으로 밀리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렇게 턱이 있어요. 턱이 있어서 손을 잡았을 때 앞으로 밀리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손잡이가 안전에 굉장히 신경을 썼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백 점 주겠습니다. 아, 손잡이 하나만 봐도 얘는 합격입니다. 그리고 손잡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아, 손잡이 아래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이 브레이크는 아래로 내리면 파킹 브레이크고요. 얘를 다시 당겨서 이렇게 당기면 주행할 때 주행 브레이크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브레이크도 마찬가지로요. 아, 이게 지금 제가 칭찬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뭐냐면, 저희 어르신들이 이런 보행기 사용하실 때 요 파킹 브레이크 내릴 때요, 이게 만약에 얘, 얘를 보면은요, 이렇게 바깥에가 이렇게 유선형으로 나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어르신들이 요게 없으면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내려야 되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얘가 이렇게 라운드로 나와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누르면 돼요. 엄청 편합니다. 어르신들이 사용하시기에는 이만한 손잡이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손잡이는 백 점 만점에 백 점 제가 주겠습니다. 상당히 놀랍습니다. 자, 앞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등받이 같은 경우에는요, 인조 가죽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높이 조절은 되진 않습니다. 네, 높이 조절이 되면 더 좋겠는데 높이 조절이 되지 않습니다. 자, 아래 한번 내려와 보겠습니다. 시트 한번 볼게요. 자, 시트 볼게요. 시트가 아주 낮진 않습니다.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니까요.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면은 지금 유럽에서 수입된 롤레이터 정도의 높이거든요. 제가 만져볼게요. 제가 키가 백칠십사 센티미터거든요. 저한테 여유가 있어요. 여유가 있는데 한 백오십오 센티미터 정도, 백오십, 백오십 센티미터나 백오십 언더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살짝 앉을 때 걸쳐 앉는 그런 느낌이 좀 들 것 같아요. 그래서 어르신들 키가 한 백오십에서 백칠십팔 센티미터 사이라면, 어, 상당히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다는 느낌이 듭니다. 시트가 낮진 않습니다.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아래 내려와 보겠습니다. 요즘 성인용 롤레이터의 어떤 트렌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손잡이의 높이 조절 방식이 상당히 간단합니다. 얘도 레버식인데요. 당겨서 이렇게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내렸다가 이렇게 높이를, 양쪽 높이를 같이 맞추셔야 되고요. 어, 높이 조절 방식은 레버를 당겨서 내린 후에 레버를 놓으면 그냥 고정이 됩니다. 상당히 간단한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어, 높이 조절은, 어, 어르신께서 사실은 이 제품을 한번 그 높이를 맞추면 대부분 높이를 변경하진 않거든요. 근데 높이를 변경할 때가 언제 있냐면 이 보행기를 가지고 병원에 가시거나 아니면 어, 여행 가실 때 이 제품을 접게 되거든요. 접었을 때 콤팩트하게 접어야 되기 때문에 손잡이를 완전히 이렇게 아래로 내려서 이렇게 내린 다음에 이렇게 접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때 사용하시는 거라서 손잡이의 높이를, 어, 조절을 쉽게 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에 보시면은 요 아까 그, 어, 쇼핑백이 있다는 것이고요. 이 쇼핑백도요, 예전에 제가 그 어떤 제품 리뷰했을 때 좀, 어, 제품 별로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한 번 있어요. 뭐냐면 이 쇼핑백이, 어, 앞으로 이렇게 바로 이렇게 나와 있는 제품들은 이렇게 고리가 이렇게 거치되는 방식이거든요. 이런 방식이 되면 이 시장바구니가 덜렁덜렁 하다 빠져버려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클립 방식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클립 고정 방식이라서 잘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르신들이 사용하실 때도 상당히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겠다는 느낌이 들고요. 얘는 이렇게 빼가지고요. 이렇게 빼서 이런 식으로 들고 이제, 어, 마트나 시장에 가서 장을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백을 보니까요, 어, 수납 공간은 오 킬로그램 정도 수납이 가능한데 이 아래 보니까 메쉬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장바구니를 사용하신 이후에 세탁을 할 때도 아, 상당히 간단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이 그 장바구니를 보니까 앞에 이렇게 빛반사 야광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 제품이 저희가 들어온 게 삼 일 전이니까 삼 일 전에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어요. 근데 이게 야광의 어떤 효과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고 있을 테니까요. 라이트를 한번 껐다 한번 켜봐 보세요. 네? 되나요? 네, 라이트를 켰다가 끄고 껐다가 키면 예, 되거든요. 예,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그 야간에도 어르신이 보행기를 아, 가지고 밖에 나가셨을 때 차량에 어떤 라이트가 딱 들어왔을 때 반사 광 자체가 확실히 기능적으로 좋다는 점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옆에를 딱 보면요, 어떠신가요? 디자인 자체가 카본 제품들은 옆에서 봤을 때 확실히 그 존재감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예, 카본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요. 스피릿 엑스포라는 제품명이 되어 있고, 포크도 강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바퀴도 지금 강화 플라스틱 소재에다가 PU 타이어가 있기 때문에 바퀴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자, 바퀴 한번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볼게요. 자, 아래 볼까요? 네, 안쪽에 베어링 삽입되어 있고요. 구름성 상당히 좋습니다. 뭐 이 정도면은 거의 뭐 보행기에서 거의 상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좋고, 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뒤쪽 브레이크인데 한번 볼게요. 예, 브레이크도 상당히 좋습니다. 예, 이게 브레이크 바인데 이 브레이크 바가 일자가 아니고 바퀴 모양으로 라운드가 져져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예, 보이시죠? 예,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 뭐가 좋냐면요, 타이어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라운드 형식으로 타이어가 되어 있는데 브레이크 바가 일자면 접지가 그렇게 넓지가 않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바퀴가 헛도는 현상이 생겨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바퀴 모양하고 브레이크 레버 모양이 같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직결감이 있습니다. 이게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브레이크가 확 잡힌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보행기를 테스트 해봤을 때 다른 제품보다 브레이킹, 어, 능력이 상당히 높다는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아래쪽에 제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면 X바입니다. 이 지금 그 접힌 X 프레임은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위는 카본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량 알루미늄으로 덧댔다는 걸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프레임의 두께도 상당히 있고요. 조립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요게 바로 뭐냐면은 이 그 브레이크 바 위에 있는 게 요 그 볼트가 하나 있거든요. 이 볼트가 뭐냐면 브레이크 유격을 조절하는 볼트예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잡았는데 브레이크가 잘 안 들어. 이럴 때는요, 얘를 갖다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은 요 브레이크 레버가, 이 바가 아래로 조금 내려갑니다. 그래서, 어, 유격 조정을 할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접어볼 건데요. 폴딩 방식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폴딩은 기존 제품과 똑같이 의자 시트를 들어 올려서 접어주고요. 앞쪽으로 가면 이렇게 고정 레버가 있습니다. 이 레버가 이 단계입니다. 그래서 조금 덜 접히게 레버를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완전하게 걸어서 이렇게 더 좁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선호에 따라서, 어, 레버를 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완전히 고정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볼까요? 뭐 가볍네요. 예, 상당히 가볍습니다. 이게 한 손으로 들 정도입니다. 이렇게. 예, 상당히 가볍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그 성인용 보행기, 아, 스피릿 엑스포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아, 장점이 너무나 확실한 제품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 어르신들께서 처음 보행기를 사용하신다, 또는, 어, 워킹용으로, 그러니까 보행, 보행 연습용으로 만약에 보행기를 사용하신다고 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좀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보행기가 무겁게 되면은 어르신들이 주행하실 때 보행기가 더 이렇게 그 짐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육 점 칠 킬로그램에다가, 어, 보행기 자체가 사용이 간단하고, 그리고 바퀴 자체가 타이어가 광폭이기 때문에요. 안정적으로 움직인다는 점이 아마도 구매 포인트가 아닐까 싶어요. 근데 이 제품은요, 늘찬복지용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스피릿 엑스포라는 제품명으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노인장기요양보험 등급이 있으신 분들은 본인 부담금 옵션을 선택하시고 제품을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스피릿 엑스포에 대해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